형 뭐해?
나 그냥 있지.
아니 형 그거 알아?
뭐?
아니 우리 양 돌진하는 거 있잖아.
99일?
응, 그걸로 나무를 캘 수 있대.
어? 그 양 돌진하는 걸로 나무를 캘 수 있다고?
응, 한번 해볼까?
재밌겠는데? 빨리 들어와.
당장 가자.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저번 400다이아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영상은 바로 요 신규 보스가 나왔을 때 영상이고요. 영상 댓글은 1151개가 달렸습니다. 물론 댓글과 중복 댓글은 필터링이 된 상태고요. 그럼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의 당첨자분은? 따라다라다따. 축하드립니다. 우리 지원 친구가 받게 되었고요. 적어주신 닉네임으로 바로 로블록스 친구 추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친구 추가 넣어드렸고요. 선물 방식은 친추를 받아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그 후 편한 시간대에 선물 받아가시면 끝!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야, 간만에 방화광이다.
아, 나 간만에 나무꾼이다.
라이어, 그거 알아?
뭐?
방화광 버프됐다?
왜? 버프됐다고?
이제 그 연료 canister뿐만 아니라 연료 배럴로도 할 수 있어.
아, 석유배럴?
응응.
그래, 근데 좀 그랬어야 돼. 그 뭐였지? 형이 쓰던 거? 최근에 쓰던 거?
그 파이어 밴딧.
아, 그래. 그것보다 안 좋은 게 어딨냐고. <laughs>
아, 근데 뭐 방화광도 방화광 나름의 장점이.
형, 잊지 마. 방화광 할 때 훨씬 많이 죽어있어.
일단 근데 방화광 한 이유는, 오, 토끼 왜 들어왔냐? 그것도 있는데 다른 것도 있어.
뭔데?
나 방화광 재능에 그거 있어. 나무 캐면은 묘목 2개 나오는 거.
아, 형 그거 있어? 음,
오늘은 염소 갖다가 이제 나무를 캘 거잖아?
그치.
그럼 묘목을 잔뜩 모아야 된단 말이지.
나는 나무꾼 재능에 그거 있어. Blacksmith.
어? Blacksmith 뭐?
제작 때 그 싸게 만들 수 있는 거.
아, 할인.
응응. 할인인데 뭐가 할인됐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랜덤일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염소만 부르면 되니까 오늘은 맵 확장을 그렇게 막 다 할 필요는 없네? 그 딱 그 화산 지역 나올 때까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느 정도 적당히 안 꺼질 정도로만 하면 될걸?
간만에 화염광으로 잡아보는구만.
대신 오늘은 그 묘목을 좀 많이 구해야 좀 확 보이지 않을까? 그 따다다다닥 없어지는 게?
그치.
염소 사거리가 얼마 정도 되려나?
적당하게 맵 확장한 다음에 나머지는 나무 캐가지고 묘목으로 쫙 도배해놓자.
아, 좋아, 좋아. 그 일자로 해놔야 되는 거 알지? 묘목.
일자로? 일자로 한 두 줄로 해놓을까? 두 줄로?
두 줄?
일단 그러면 토끼 가죽도 얼른 얻어놔야겠다. 아, 자꾸 가죽이란다. 토끼발.
아니, 토끼는 발이라고요.
아유, 뭐 그거나 그거나. 라이오도 토끼발 얻어놔.
달라요.
나 늑대 그건 얻어놨거든?
토끼 발?
늑대 가죽. 라이오는 토끼 발만 구하면 돼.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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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바.
나왔다. One shot one kill.
오.
아니 형, 저거 봐봐.
응?
왜 첫날 밤에 사슴이 안 나오고 얘가 나오냐고.
어, 뭐야? 어, 그러네? 왜 사슴이 아니라 염소냐?
어? 깜짝아.
<laughs> 너무 놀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제 익숙해질 때도 된 거 같은데.
너 염소는 익숙해지기 어렵습니다.
그럴 수 있지.
염소가 아닌데 양인데. 양은 <laughs> 양은 아직 본지 얼마 안 됐잖아.
양, 양, 양.
<laughs>
총알 나이스. 그럼 내일 저녁부터 그냥 염소가 염소래. 양이 나오는 건가?
그건 아닐걸?
화산 쪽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데리고 와서 나무를 싹 밀어버리는 거지. 그럼 맵 확장은 한 4레벨까지만 할까? 4, 5레벨?
좋아. 이거 진짜 묘목 안 들어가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이제 모닥불에 묘목 안 들어가지?
맞아, 맞아. 아, 오랜만이다, 이 나무꾼.
맵 확장 언제 되나요?
46%인데요?
확실히 방화광하면 맵 확장이 좀 느려지긴 하겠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유, 우리 라이오 배고프면 안 되지. 금방 고기 가지고 갈게요.
네.
그 바이오 만들어 볼래?
만들었어요.
아, 진짜요?
나잖아요.
자, 지금 밥이랑 가는 중입니다. 곧 데려가겠습니다. 라이야, 밥 먹어.
냉.
빠빠빠빠빠. 오늘은 라이오가 나무꾼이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식량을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밥 안 해도 된다. <laughs>
<laughs>
오랜만에 밥 안 해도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맵 확장을 얼른 더 시켜야겠지요. 라이오야, 그거 했어? 늑대 가죽으로 교환했어?
난 다 했어.
아, 그래? 그럼 이것도 넣어야겠네.
나나나나. 다 한 거 아닌가?
뭘?
맵 확장.
맵 확장 이 정도면은 이제 그 용암 쪽?
<clears throat> 용암 쪽 좀 털고 있어야 되지 않나?
용암 쪽 어디야?
맵 봐보면 알잖아. 형 완전 반대 방향이야. 왜 맨날 반대로 가는 거야?
어, 그렇네. 아, 나 이거 두 번째 구하려고 온 거야.
아, 그래? 아닌데? 뭔가 이쪽이다 하면서 가다가 뭔가 빡빡한 것 같은데?
아, 그럴 리가 무슨 소리야. 난 딱 두 번째 구하려고 했단 말이야.
아닌데 뭔가 <laughs>
어? 저 혼자로 또 나왔는데 이거 필요가 없지요.
레벨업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다.
아직 그 별로 안 열렸지? 그럼 딱 다음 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 할까?
조금밖에 안 열려. 5레벨까지 하는 게 나을 듯?
5레벨까지? 오케이.
뭔가 좀 열리다가 말았어.
아,
아니, 나 그거 뭐냐, 연료 canister 얻으려고 잠깐 왔거든.
음?
호호호. 와, 나 죽어요!
어, 그래요? 죽으면 안 돼요.
저 진짜 죽어요! 아!
아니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죽어 벌써.
어? 그 화염 멧돼지랑 광신도들 있는 쪽에 그 캐니스터 두 개가 붙어있길래 그냥 돌진해서 들어가서 갖고 나왔어.
What? 물에서 죽으면 안 된다. 지금 우리 붕대도 없어. 어휴, 피봐 피봐.
70, 70 만들어놨어.
얼른 고기 먹고.
나 배불러.
그래? 그러면 고기 몇 개 좀 가져갈게. 아! 내 연료 캐니스터! 야, 인마, 그거 내가 이거 쓰려고 가져온 건데 그거.
아, 뭐야, 연료 아니야.
아니, 일부러 따로 빼놨는데.
<laughs> 아, 연료가 아니었구나.
아, 뭐 됐어. 그럴 수 있지. 지금 5레벨인가?
어, 5레벨이야.
지금부턴 그러면 라이언 나무 좀 캐줄래?
나무 캐가지고 나는 이걸 일자로 만들어 놓고 있을게.
좋아. 그럼 나는 내가 할 것은 오차. 내가 할 것은
아, 나 좋은 도끼로 오래 걸려도 되니까 이거 큰 나무 캘 수 있으면 좋겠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오, 나이스. 거대한 자루. 좋아요.
나왔다고? 거짓말.
아유, 제가 이런 걸 거짓말 하겠습니까?
네.
에?
<laughs>
이쪽으로 가면은 용암 나오니까 염소를 데리고 와야겠구만.
아, 오랜만에 나무꾼이라 그런가? 나무를 캐는데 나무가 너무 풍족해. 아, 행복하다.
묘목을 많이 캐야 된단 말이지.
근데 사실 그러려면은 그냥 조그마한 나무를 많이 캐는 게 훨씬 좋단 말이지.
응?
큰 나무보단.
아, 묘목작 하려면?
응, 그치, 아무래도.
맞긴 하지. 오, 곰까지 아주 위험하구만. 으아, 곰 사거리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냥 주면 안 된다.
나 죽을 뻔.
나도 한번 죽을 뻔했으니 봐주도록 하겠다.
여기는 총기 보관함이냐고. 나 어떻게 내려가지? 어? 거대한 자루 또 나왔다.
어?
이거 라유한테 주려면, 와, 나 이거 좀 위험한데? 붕대를 먹고 달린다.
아니야, 굳이 안 줘도 돼.
아니? 으아! 내 거대한 자루를 받아라!
어디 있는데?
아직 한참 멀리 있어요.
아이, 뭐야.
자, 받아라!
던져!
받아라!
던져!
자, 받아라!
어! 아니, 씨.
받으란 말이야! 받으세요! 왜 안 받아? 뭐 하는 거야? 받아!
<laughs> 아이, 뭐야.
왜 안 받아? 어디가?
<laughs>
아, 참. 빰빰 빠바밤 빰빰빰. 어? 근데 오늘 침대 딱히 만들 필요 없는데 나 왜 침대를 다 만들었지?
습관, 습관.
습관. 습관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강력한 도끼, 강력한 도끼. 아저씨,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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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라이오 쓰라고 남겨놓고. 자, 이제부터 저는 묘목을 엄청나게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양을 잡아다가 나무를 다 캐버리는 거야. 아이까지 겸사겸사 구했고.
아니, 우리 항상 이런 컨텐츠 같은 거 했을 때 99일 찍는 거 아니어도 아이 4명에 침대 3개는 꼭 만드는 것 같아.
<laughs> 자, 묘목 다 챙깁시다.
오케이. 형, 이거 이제 필요 없어?
아니, 그거 잠깐만. 아니, 그냥 냅둬 그거. 세이브로 쓰게. 혹시나 몰라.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 형? 되게 둔감하구나, 이런 거에.
어, 너 몇 개 가져다 썼구나.
나 하나 내가 내 주머니 속에 있었어.
아하. 자, 어디 한번 보자. 일단은
25개 다 가져간 거야?
나 25개 다 가져간 거야. 여기가 좋겠다.
그거랑 가까운 데로 가. 지옥이랑 가까운 데.
지옥이 아니라 용암 biome이겠지.
아, 그래. 용암 바이옴. 아, 생긴 것만 보면 지옥이다, 뭐.
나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거든? 이거 두 줄로 해볼래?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붙여서? 이렇게.
시시시 뿌리고.
그거 그냥 나무 묘목만 그렇게 해줘.
응.
심는 건 바로 한 번에 따다다닥 해버리게. 야, 기대되는데 근데?
근데 나는 왜 형처럼 예쁘게 안 되지?
나 그 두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된 거라.
아, 내가 그걸 고정을 안 해놓고 하고 있었어.
아, 자, 과연 양 갖다가 시원하게 싹 밀어버릴 수 있는지. 좋아요.
완전 촘촘하게 이쁘게 잘했지?
잘했는데?
짱이지? 집에 더 남아있어, 묘목?
이제 없을 거야.
이제 없어? 여기 있는 거 조금 캐가지고 조금 더 해보게.
충분할 것 같은데. 자, 나 이거 한번 싹 세팅할게. 자, 갑니다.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소리 뭔가 되게 다
난 여기서부터 가야겠다. 만났다!
끝.
<laughs>
여기에서 이제 염소가 따다다다다닥 하면서 밀어버린다는 거지?
이제 이 나무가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 돼.
맞아. 이 탄 나무들은 묘목이 나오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안 나와. 내가 캐봐야 되지 않을까?
에? 그게 뭔 상관이야?
나는 무조건 확률이 무조건적으로 나는 묘목이 나오잖아. 아, 나도 캘래요.
저거서 캐보세요. 그러면 저는 고기를 좀 구해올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안 나오는 것 같아.
자, 오늘의 상식. 용암 지역에 있는 나무들은 캐도 나무는 나오지만 묘목은 안 나온다.
형 어디 있어?
나 고기 파밍 중.
오! 잘 자라고 있구만.
이 정도면은 자랄 때까지 버티기 충분할란가? 자, 과연 잘 자라서 염소가 이걸 한번 쫙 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어잉? 사슴밤이랑.
배고픈 사슴이야? 일단 나 용암 지역에 있어볼게. 여기서는 배고픈 사슴이 아니라 양이 나오겠지?
그렇겠지?
어, 아니야! 뭐야, 너 왜 나와? 아니, 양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배고픈 사슴이구나.
아니, 잠깐만, 양이 나와야 되잖아요.
뭐야, 저 멀리서 빨간 눈이 막 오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형, 손전등 있어?
어.
아, 있어?
없었으면 시도도 못 해봤을 듯? 아니, 염소 언제 나와? 염소야!
염소 안 나오네.
아니, 뭐야. 염소가 안 나오는데?
저 정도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거참 살벌하게 생겼구만.
와, 징그럽다, 여기서 보니까. <laughs> 아, 배고픈 사슴 뛰어가는 거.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약?
와보든가 와보든가 와보든가.
어때? 짜잔! 기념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아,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무슨 괴물의 소리가.
늑대가 공격할 줄은 몰랐지.
우리가 나무를 여기다 심으면, 됐다! 나야! 나무 다 자랐어.
오, 다 자라겠는데. <laughs> 염소가 나와야.
자, 이거를 이제 염소가 다 박살을 내야겠죠?
근데 이건 염소도 힘들어하지 않을까? 너무 두꺼운데?
오케이, 이제 진짜 여기서 양 나올 때까지 버텼다가 양 나오면 바로 그 나무를 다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여기 안 올라가지? 아, 된다.
여기 있으면 양 나오겠지?
나오지 않을까?
나 나와야 할 곳이야.
나오면 바로 저쪽으로 뛰면 되니까.
맞아, 맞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가보자.
달려, 달려, 달려. 형 어그로니? 이제 난 옆에서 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 비켜나갔어.
잠깐만, 일단 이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해서, 뭐야! 아니!
왜?
일단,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 자, 와라. 오케이, 간다, 와라!
우와! 우와, 뭐야?
으아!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형! 완전 잘 됐는데.
우와, 나무 그냥.
형, 근데 미안해. 나 죽을 거 지금 피가 없어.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한테 왜 그러세요?
적어도 죽을 거면 내가 보이는 위치에 와서 죽어줘라. 아! 자, 어쨌든 오늘의 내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은 염소가 나무를 굉장히 잘 캔다.
아, 근데 진짜 잘 연다.
진짜 깔끔하게 스트라이크로 싹 했으면 좋겠는데, 와, 근데 엄청나긴 하다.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거의 진짜 전기톱으로 디지직한 느낌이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양 갖다가 나무를 한번 캐봤는데요. 전기톱보다 양이 더 좋은 듯.
맞아. 거대한 나무보다? 아, 거대한 나무가 아닌데? 거대한 도끼? 강력한 도끼보다 더 나은 것 같다.
근데 거대한 나무도 되는지는 모르겠다. 혹시 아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